암 어때요? 무섭죠? 근데 부모님이 다 암으로 고생을 하셨어. 그러면 암보험 한두 개씩은 이미 갖고 계실 겁니다. 근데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막 용종이 4개씩 나오고 초음파 검사를 했더니 보는 데마다 뭐가 보인다 그러면서 추적 검사를 해야 된대요. 그러면 집에 와서 뭐부터 하겠습니까? 암보험 가입한 것부터 보장 내용 확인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보완하고 싶은 생각이 막 불현듯 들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가족력이 있다, 아니면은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추적 관찰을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신 분이 어느 정도 암보험이 있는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보완을 한다. 그러면 이 영상대로 하세요. 보험료는 최소화하면서 효과는 극대화할 수 있는 신박한 방법입니다. 사례를 보여드릴게요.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45세 남성분이세요. 그리고 기계약으로는 일반암 진단비 3천만 원하고 뭐 이런저런 보장이 꼼꼼히 준비가 돼 있어요. 근데 부모님이 대장암, 췌장암, 가족력이 있는 분이고, 최근에 건강검진을 받았더니 대장 용종이 10개가 나와서 10개를 떼어내신 분입니다. 저는 이제 배우자하고 상담을 진행을 했는데 걱정이 많이 되죠. 왜냐하면 아버지 어머니가 고생하시는 거를 많이 봤는데 남편의 생활 패턴을 보니까 아버지하고 달라 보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의 모습이 <laughs> 자기의 미래라는 생각이 들어서 뭔가 보완을 요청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암보험을 이렇게 보완을 해드렸는데 굉장히 만족해 하시면서 바로 가입을 하셨던 분이에요. 자, 일단은 기존에 있던 걱정되는 질병에 대해서 보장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간편심사로 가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몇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일반암 진단비는 최소로 했습니다. 대신에 가족력이 있는, 치료력이 있는 특정암의 진단비는 3천만 원으로 극대화 시켰어요. 두 번째 포인트는 항암 방사선 약물 치료비를 최대로 했습니다. 여기에 가입 금액은 3억으로 돼 있지만 실제로 지급되는 금액은 최대 3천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뭐냐면 암 통원, 특히 상급 종합병원 통원비를 최대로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별도로 제가 만들지는 않았습니다만 신의료기술 담보 있죠.
표적항암, 그 다음에 로봇 수술, 그 다음에 세기조절 혹은 뭐 양성자 치료, 이런 것들은 갱신형 담보이지만 최대로 탑재를 해드렸어요. 그러면 왜 이렇게 설계를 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반암 진단비가 많으면 좋죠. 그건 저도 알고 고객님도 알아요. 근데 문제는 일반암 진단비가 비싸더라. 일반암 진단비 1,000만 원 보장 받으려니까 보험료가 얼마예요? 거의 16,000원 정도 돼요. 그러면 3천만 원 보장 받으려면 이것만 거의 얼마가 되는 거예요? 5만 원 가까이 되는 거죠. 근데 이분은 일반암 진단비가 없는 분도 아닙니다. 이분이 특히 걱정이 되는 건 뭐랑 뭐예요? 대장암하고 췌장암인데, 대장암만 보장해주는 진단비가 있더라. 췌장암, 담도암, 뭐 담낭암만 보장해주는 별도 담보가 있더라. 에? 근데 그거를 가입을 했더니 1,000만 원당 보험료가 3,000원도 안 되고 췌장암은 1,000만 원당 진단비가 1,600원 밖에 안 돼요. 일반암 진단비의 5분의 1, 10분의 1 가지고서 보장이 된다. 그래서 요 담보들은 각각 얼마씩 넣어드렸다? 3천만 원씩 넣어드렸다. 3천만 원씩. 이렇게 한 게 왜 의미가 있냐면, 지금 이제 이런 자료들은 찾아보면 널려 있습니다. 대장암은 있잖아요. 특히나 유전적인 요인이 강하대요. 그러니까 부모 중에 대장암 진단받으신 분이 있다? 그러면 나나 내 형제가 대장암 진단을 받을 확률이 2배, 3배 가까이 높아진다는 거죠. 대부분의 암은 가족적인 요인, 유전적인 요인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집중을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야, 일반암 진단비를 최소로 하게 되면 혹시라도 이 고객님이 다른 암에 걸렸을 때 뭔가 좀 아쉽지 않겠냐? 그 아쉬움을 달래줄 담보가 뭐냐면 방사선 치료비하고요, 항암 약물 치료비입니다. 뭐 양성자 방사선, 세기조절 방사선이 아니에요. 이 두 가지는. 그 다음에 약물 치료비도 표적 약물 이런 단서 조항이 없어요. 세포독성 항암 약물이든 표적 치료제든 면역 치료제든 뭐든 받으면 여기서 3천만 원이 나간다. 그 다음에 일반 방사선이든 세기조절 방사선이든 양성자든 받으면 나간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게 왜 일반암 진단비를 대체할 수 있냐. 근데 보험료부터 우선 살펴보겠습니다. 일반암 진단비 1,000만 원이 얼마였습니까? 15,000, 16,000원이었는데 항암 약물, 항암 방사선 각각 3천만 원씩 보장을 해주는데 보험료는 일반암 진단비 1,000만 원 수준밖에 안 돼요. 근데 약물 치료 시에 3천만 원, 방사선 치료 시에 3천만 원이 어떻게 된다? 각각 보장이 된다. 그러면 1,000만 원당 보장받는 비용을 보게 되면은 3,000원이 조금 넘습니다. 거의 5분의 1 수준도 안 되는 거죠. 일반암 진단비에. 근데 제가 왜 이렇게 확신을 갖고 얘기를 하냐면, 암 진단을 받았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즉시 치료를 하겠죠. 근데 암 치료 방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수술로 잘라내는 거예요. 이게 가장 기본적인 거랍니다. 근데 두 번째가 뭐냐면 약물, 그 다음에 빛을 쬐가지고서 암세포를 죽이는 건데, 수술을 할 수 없는 뭐 백혈병, 혈액암 같은 경우에는 약물 치료나 방사선 치료를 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대부분의 암은 덩어리로 돼 있기 때문에 잘라내면 가장 기본적인 건데, 잘라낸 이후에도 암세포가 남아있을 수 있겠죠. 혹은 잘라내기에는 암이 이미 너무 커졌거나 암세포를 자르다가는 다른 장기에 어떤 치명적인 어떤 악영향을 줄 수 있을 경우엔 도려내기 전에 암세포를 약이나 방사선을 쪼여갖고 세포를 최소로 줄여놓는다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일반암 진단을 받으면 어떤 암이 됐든지 간에 반드시 치료가 수반이 되는데 그 치료의 핵심은 수술이다. 근데 수술 전후로 약물이나 방사선 치료가 어떻게 된다? 병행이 된다. 과거에는 있잖아요. 항암 약물 치료비는 일반암 진단비 보험료의 거의 한 80% 수준이었습니다. 그리고 한도도 많이 안 줬어요. 300, 500 이렇게밖에 안 줬어요. 근데 제 기억으로는 아마 이제 올해쯤 됐을 겁니다. 국내에 중입자 치료기가 꿈에 치료기가 도입이 됨과 동시에 회사들이 경쟁적으로 막 3,000, 5,000 이렇게 항암 약물 치료비, 그 다음에 뭐 방사선 치료비들 한도를 올렸는데, 모든 회사들을 제가 다 보진 않았습니다만 일반암 진단비 수준의 어떤 그 보장 효과를 제공함에도 불구하고 보험료 5분의 1밖에 안 된다. 그러면 얘를 많이 갖고 가는 게 당연히 어떻겠어요? 합리적이겠죠. 그죠? 그래서 대장암 같은 경우에는 뭐 초기에는 그냥 수술을 하고 그냥 추적 관찰만 할 겁니다. 근데 어느 정도 진행이 됐다, 2기, 3기가 됐다 그러면 수술 전후로 약물 내지는 방사선 치료를 하더라. 그때 각각 얼마씩 받을 수 있는 거예요? 3천만 원씩 받을 수 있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통원비를 극대화했는데 암은 큰 병이에요? 작은 병이에요? 큰 병이에요. 뭐 큰 병 걸리면 어떻게 가야 되겠어요? 큰 병원에 가겠죠. 근데 뇌혈관이나 심혈관 질환은 뭐 터지거나 막혔다 그러면 빨리 병원 안 가면 사람이 죽어요. 그 자리에서 나를 넘기지 못하고 그냥 죽어요. 근데 암은 그렇지 않습니다. 당장 죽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암 진단을 받았다, 대장암 진단을 받았다, 췌장암 진단을 받았다 그러면 뭐부터 검색합니까? 누가 잘하나? 명의가 누구냐? 권위자가 누구냐? 이것부터 찾아요. 그리고 그 권위자가 있는 병원에 예약을 잡습니다. 그 권위자들은 대부분 어디 있겠어요? 큰 병원에 있어요. 어디? 상급 종합병원입니다. 상급 종합병원에 가서 두 달을 기다려갖고 암 수술을 했어요. 환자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수술받은 그 병원에서 가만히 누워서 통원치료 2, 3주 동안, 3, 4주 동안 계속 받고 완치된 다음에 나가길 원하겠죠. 그 병원에서 계속 입원하기를 원할 건데 병원에서는 당장 나가라 합니다. <laughs> 당장 나가라 해요. 그럼 막 사정하겠죠. 전 제주도에서 왔어요. 선생님 좀 봐주세요. 전 부산에서 왔어요. 좀 봐주세요. 왜 이렇게 이기적이냐 이렇게 병원 관계자들이 얘기를 한대요. 당신보다 더 급한 사람들이 줄을 서 있다. 당신도 두 달 기다렸다가 입원한 거 아니냐. 당신이 입원해 있으면 진짜 필요한 사람이 입원 못한다. 빨리 나가라. 짐 싸갖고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분은 다음 날서부터 병원에 출퇴근하면서 통원 치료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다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부산에서 서울까지 매일 출퇴근해요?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병원에 이런 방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이게 뭐다? 환자방이다. 근데 여기서 주목해서 보셔야 될 거는 환자 혼자 있어요? 보호자도 같이 있어요? 보호자도 같이 있어요. 그러면 보호자랑 환자가 있을 방과 밥값, 숙식, 그 다음에 교통비 이런 것들이 적게 잡아도 하루에 2, 30, 1, 20만 원은 들어갈 건데 진단비 많이 받아놨으니까 거기서 곳간 빼먹듯이 꺼내 쓰면 되는 거 아닙니까? 진단비가 더 좋은 거 아닙니까? 진단비 좋아요. 근데 봐봐요. 암 환자야. 그러면 뭐예요? 불안해. 그리고 당장은 치료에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상적인 경제 활동도 못해요. 물론 진단비나 뭐 이런저런 보험금을 받은 게 있어서 빼서 쓰는데 문제가 없겠지만 마음이 편안하겠습니까? 불안할 거 아니에요. 근데 병원에 통원을 할 때마다 직접 치료를 위해서 의사 선생님 얼굴을 보러 갈 때마다 한 달에, 하루에 한 번 갈 때마다 60만 원씩 준대요.
60만 원씩 주면 두 분이 지금보다 더 좋은 방에서 더 좋은 음식 먹으면서 편안하게 생활을 해도 최소 하루에 30만 원은 남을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거를 대하는, 이 통원 치료를 대하는 환자와 보호자의 마음 상태가 어떻겠냐라는 거예요. 완전히 다른 거죠. 불안함과 편안함. 갈 때마다 돈을 버니까. 에? 그 담보가 뭐다고요? 이거라고. 상급 종합병원 암 통원비인데 하루에 60만 원씩 줘요. 요 두 가지를 같이 가입을 하게 되면. 그러니까 한 15번만 갔다 오면 일반암 진단비 1,000만 원하고 같은 거죠. 근데 보통은 방사선 치료나 항암 약물 치료를 하게 되면 보통 뭐 20회, 30회 이렇게 가기 때문에 이득이다. 비갱신입니다. 종신 보장되고. 통원 환자들이 한 93% 정도 된대요. 그러니까 암은 뭐예요? 큰 병원에서 어떻게 한다? 통원 치료된다. 건강보험에서 해주지 않습니까? 산정특례 다 해주지 않습니까? 해주죠. 근데 비급여는 안 해줍니다. 좋은 그 신약들 이거는 안 해줘요. 건강보험공단에서 안 해줘. 그러면 실손에서 해주지 않습니까? 실손에서 해주죠. 입원 치료를 하면 5천만 원 한도로 해주는데 통원 치료를 하게 되면 30만 원. 에? 그게 한도예요. 한 번 갔을 때마다. 근데 한 번 갈 때마다 약값이 얼만데요? 어? 한 번 갈 때마다 주사 한 번 맞는데 500만 원, 300만 원 이렇게 받는다. 그러면 안 되겠죠. 통원비도 필요하고 연결해서 뭐가 필요하냐? 큰 돈 들어가는 약을 쓰거나 치료를 받게 되면 일반암 진단비 3천만 원, 5천만 원, 1억 있어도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큰 돈 들어갈 때 크게 보장을 해주는 그 담보들이 있는데 그게 뭐다? 표적항암 치료제, 로봇 수술비, 그 다음에 양성자, 뭐 세기조절 방사선 치료비 담보 요런 것들이다. 요런 담보들은 갱신형이에요. 그래서 많이 넣어도 보험료가 그렇게 큰 부담은 안 된다라는 거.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아까 보여드린 그 제한세대로 설계를 했을 때 대장암 진단을 받았다. 그러면 일반암 진단비 1,000만 원 플러스 대장암 진단비 4천만 원 나오겠죠. 그리고 대장암은 로봇 수술도 많이 하니까 진단을 받고 로봇 수술을 했다. 그러면 4천만 원에 로봇 수술 진단비 2천만 원이 또 지급이 되겠죠. 그리고 수술 전후로 약물과 방사선 치료를 병행하게 됐다. 그러면 이 6천만 원 플러스 항암약물 치료비 3천, 방사선 치료비 3천, 1억 2천만 원 보장을 받겠죠. 근데 그 약물이 표적항암이었고 방사선 치료가 양성자 치료였다. 그러면 요 1억 2천만 원에다가 표적항암 치료비 1억, 그 다음에 양성자 치료비 4천만 원이 보장돼서 총 2억 6천만 원이 보장되겠죠. 이 중에 직접 치료 목적으로 병원에 통원 30회다. 그러면 1,800만 원의 통원비도 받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이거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암도 마찬가지고 이대 질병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만약에 겁나는 질병이 있다. 그러면 그 질병에 걸렸을 때 내가 어떤 상황에 놓이고 어떤 치료를 받게 되는지 이 그림을 그려본 상태에서 그런 상황이 왔을 때 효율적으로 보장을 해주는 담보들로 구성을 하게 되면 일반암 진단비 좋죠. 비싸잖아요. 에? 예. 그것보다 훨씬 더 가성비 좋게 보험료는 최소로 하면서 효과는 극대화할 수 있는 플랜이 가능하다. 에? 자, 정리를 하겠습니다. 가족력, 치료력이 있는 경우에는 일반암 진단비는 뭐 어느 정도 있을 거니까 특정암 진단비 중심으로 설계하는 거 고려해 보시고, 항암약물 방사선 치료비는 진단비 수준의 보장 범위를 진단비보다 훨씬 저렴한 보험료로 보장을 해준다. 상급 종합병원 암통원 치료비는 암에 있어서는 필수다. 암에 있어서는. 그리고 신의료기술 담보들은 진짜 치명적인 상황일 때 크게 도움이 되는 담보다. 암보험 이렇게 보완하시면 후회 없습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